야, 잘한다. 꼬였다. 한 발 일자로, 11자로, 11자로, 그치. 그렇지. 하나하나씩 천천히, 천천히. 마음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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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그렇지. 잘한다. 잘하는데, 예나? 응? 오늘 스키 처음 타죠? 어때요?
좋아요.
주원이도 누나가 하는 거 보고. 주원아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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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예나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. 턴, 턴, 턴. 그렇지, 그렇지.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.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. 한 발, 한 발. 오! <laughs> 어떻게 할까요? 자. 오케이. 한 발, 한 발. 오, 주원이가 잡아주고 있어. 오. <laughs> 오, 누나 미끄러진다. <laughs> 주원이가 밀어줍니다. <laughs> 잘하는데. 엠버다, 엠버. 아, 로리구나. 안녕. 가자. 잘 타는데? 오. 첫날 치고는 아주 좋아. 오케이.